안녕하세요. 인크버스의 아지입니다.
인크버스의 혁둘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신짜오가 죽었습니다. 혁둔 형의 제안으로 저희가 어떤 컨텐츠를 준비했었냐면 자엔편 스토리 추측 토론회 해서 이제 만약에라는 컨텐츠를 준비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거 영상을 다 찍어놓고 편집까지 하고 피드백까지 했어요. 그런데 11월 8일 지금 촬영하고 있는 날인데 이날 새벽에 영상 하나가 공식 홈페이지에 올라왔습니다. 리그오브레전드. 네, 이 영상에서 신짜오가 죽어버렸어요. 그래서 저희가 막 스토리 추측했던 내용들, 뭐 얘기했던 내용들 전부 다 사실상 무용지물이 돼서 좀 급하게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여러 가지 추측들을 해봤는데 단 하나도 들어맞지 않고 정말 너무 충격적이게도 정말 신박한 스토리가 전개가 돼서 그 부분을 좀 급하게 저희가 다뤄보고자 녹화를 켰습니다.
저희가 지금 주말이라서 다 따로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스튜디오에서 원래 녹음을 하는데 지금 그럴 상황이 안 돼서 급하게 찍는 거라 음질에 문제가 있거나 좀 껄끄러운 게 있을 수도 있다는 점 미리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부터 한번 볼까요, 우리?
네.
와선 안 될 곳에 왔군, 호위무사. 필멸자는 신의 힘을 넘보선 안 되는 법.
그게 당신의 정체입니까? 신?
난 자네가 찾는 답이 아니네. 내 추진 낙일 뿐.
악은 힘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영원히 숨을 수 없다는 걸 아실 텐데요.
장막을 넘으면 누구도 돌아갈 수 없네.
전 장막 너머를 봤습니다. 최초의 땅의 영혼이 포효하며 깨어났지요. 모두 한순간에 불타 사라졌지만 말입니다. 유나르도 쓰러졌고 사원의 방어도 무너졌습니다.
나무는 없단 말입니다. 결국 당신의 힘은 세상을 타락시킬 겁니다.
뭘 바라고 있는지도 모르는군.
저도 아주 잘 알고 있습니다. 당신은 이 세계를 구하기 위해 모든 걸 희생했죠. 저 역시 그리하겠습니다. 더는 버틸 수가...
악마도 죽는다는 건가?
스토리를 다루는 <laughs> 채널이니까 하나씩 좀 짚어볼까요? 자, 이제 보시면은 일단은 자엔과 만나는 걸로 시작하죠. 앞으로 이제 자엔과 접촉했던 시기의 모습을 좀 잠깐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유나라랑 이렇게 허겁지겁 달려가고 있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 전에 코믹스 내용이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 자엔이 아직 인간성이 남아있다라는 걸 믿고 자엔에게 당도하고 있는 중인데 그 과정에서 이미 지금 누군가가 습격을 했다라는 이런 전조 증상이 보이죠. 그래서 신짜오랑 유나라가 겁나 뛰어서 도착을 했는데 아타칸, 모데카이저의 이제 부하죠. 부하 악마죠. 이미 아타칸이 자엔의 글레이브를 이미 먹었습니다. 자엔의 글레이브를 장착한 아타칸과 신짜오와 유나라가 만나게 되는 거죠.
악은 힘을 합니다.
여기 이제 르블랑도 같이 있죠. 르블랑의 목적이기 때문에. 해서 이제 아타칸과 싸우게 됩니다.
영혼이 숨을 수 없다는 걸 아실 텐데요.
일단 그 과정에서 이제 아타칸을 유나라가 맡아서 막아내고 있고, 그걸 이제 르블랑이 방해하려고 하는데 신짜오가 엄호해주죠.
최초의 땅의 영웅. 모두 한순간에 불타 사라졌지만 말입니다.
하지만 르블랑의 쇠사슬이 저렇게 날아오면 답도 없습니다. 유나라가 당했고 결국에 retire 합니다.
유나라도 쓰러졌고요. 사원의 방어도 무너졌습니다.
이제 신짜오만 지금 남은 상태인데 이 상태에서 결국 신짜오가 아타칸에게 복부를 꿰뚫립니다. 유나라가 간신히 막아주고,
남은 없단 말입니다.
이때 신짜오가 생각하는 건 딱 한 가지 수밖에 없어요. 다르킨 무기에 대한 성질은 알고 있어. 무기를 만지면 내가 다르킨과 접촉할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접촉으로 끝나면 다행인데 잡아먹힐 수 있다라는 걸 알고 있어요. 하지만 복부가 깨뚫린 상태로 유나라도 지금 간신히 공격을 막아주고 있고, 신짜오가 선택할 수 있는 선택지는 단 하나밖에 없죠. 바로 다르킨 무기를 만지는 거. 해서 이제 아까 첫 번째 장면에서 나왔던 자엔과 심상세계에서 만나게 됩니다.
당신의
해서 이제 자엔에게 자신의 무기를 넘겨주면서 어찌 보면 자신의 몸을 자엔에게 주겠다라는 거랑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신짜오의 몸은 점점 소멸해가고 있죠. 이렇게 돼서 신짜오는 이게 소멸을 했는지 아니면은 영혼만, 이제 육체는 소멸하고 영혼이 남았는지 아니면은 둘 다 소멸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신짜오의 자아가 붕괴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해서 자엔이 신짜오의 유지를 넘겨받았고, 자엔은 신짜오의 몸을 매개체로 다르킨으로서 부활하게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 모습에 신짜오의 모습이 남아있죠. 그리고 이제 앞으로 어떤 스토리가 펼쳐질지, 이제 자엔이 과연 어떤 행보를 보일지 좀 기대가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일단은 신짜오가 앞에서는 이제 죽었다고 표현했지만 사실 어떻게 이야기를 풀어낼지는 라이엇만 알고 있어요. 일단 설정상 신짜오가 죽은 것 같은데 우리는 다르킨을 알고 있죠. 케인 같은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바루스 같은 경우도 있습니다. 케인은 두 개의 자아, 라스트랑 케인의 자아가 공존하고 있고, 바루스 같은 경우에도 카이와 발마의 영혼이 아직 바루스 안에 살아 있습니다. 그래서 자엔이 신짜오의 몸을 차지했는데 신짜오의 내면, 그러니까 신짜오의 영혼이 안에 살아있을 가능성도 있고, 여기 <laughs> 나온 거 상으로는 되게 소멸한 것처럼 나왔는데 앞으로 얘기가 어떻게 될지 잘 감이 안 잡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나는 좀 생각이 다른 게 아타칸이 다르킨에 잠식당하지 않고 버틸 수 있었다. 악마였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난 좀 모순이라고 생각을 해. 설정 자체를 좀 다르게 생각을 접근을 해보자면 르블랑이 아타칸 악마에게, 안 그래도 악마잖아. 모데카이저의 수하였던 악마니까 그만큼 강한 힘을 가지고 있는 존재에게 그 자엔의 힘까지 플러스를 시키면 내가 보니까 아타칸은 약간 그렇게까지 자아가 없는 것 같거든. 요릭의 궁처럼 거기다가 힘을 불어넣어서 얘를 뭔가 조종을 할 수 있으면 엄청나게 강한 힘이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아타칸한테 그 무기를 쥐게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 잠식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보자고. 보면 바루스도 그렇고 나피리도 그렇고 아트록스는 뭐 라스트도 그렇고, 다만 여기서 우리가 잘 봐야 될 게 바루스, 나피리, 아트록스와 라스트는 달랐다는 거야. 보면 바루스는 결국 거의 뭐 침식을 해서 본인이 먹었지만 그 안에서도 계속 싸우고 있잖아. 발마와 카이가 안에서 싸우고 있지만 바루스가 숙주가 돼버린 거고, 반대로 케인 같은 경우는 라스트가 케인을 인정했다고. 너 이 새끼 만만치 않은 새끼구나. 이 새끼 좀 친해? 하고 인정을 했잖아. 그러니까 결국 침식의 발전, 침식이 되어가는 과정은 접촉한 시점부터 뭔가 주도권이 다르킨한테 있는 것처럼 표현이 되어왔는데 아타칸이 자엔의 글레이브를 잡았을 때 어쩌면 자엔이 아타칸한테 본인의 힘을 허락하지 않은 게 아닐까? 우리가 알고 있는 다르킨들은 이미 광기에 물들어서 빨리 내가 본체만 찾으면 이 세상을 피로 물들게 만들 거야. 이게 기본 스탠스였는데 자엔은 방금 영상에서도 봤을 때 신짜오랑 유나라가 그 신전에 그 자엔의 글레이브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을 때 이미 자엔의 독백이 나오잖아. 신의 힘을 결코 넘봐서는 안 되는데 너희는 이곳은 너희가 발을 들일 곳이 아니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 근데 그게 과연 신짜오와 유나라한테 한 말인지 르블랑과 아타칸에게 한 말인지 그것도 이제 봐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신짜오가 자엔의 그 심상세계에 딱 접촉을 해서 들어갔을 때 어쩌면은 자엔이 신짜오의 그 결의를 보고 얘가 들어올 수 있게끔 해줘서 심상세계에서 만난 게 아닐까라는 생각도 들고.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르블랑의 목적이 정확하게는 글레이브를 회수해오는 게 목적이었는지, 아타칸을 시켜서 글레이브를 회수를 해오는 거냐, 아니면 아타칸이랑 치해시키려고 했던 거였냐, 뭐 그래서 자엔을 타락시켜가지고 어떻게 자기 편으로 이렇게 하려던 거였냐, 이거는 뭐 아직 확실치 않지만 결론적으로 보면 아타칸은 소멸했고 신짜오가 자기의 몸을 이제 자엔한테 넘겨줌으로써 자엔은 이제 신짜오의 몸을 가지고 다시 다르킨으로 재탄생하게 됐습니다. 앞에서 아까 이제 혁둔 형이 했던 추측처럼 뭐 아타칸이 잡아먹으려고 했는데 자엔이 그걸 막고 있는 상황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자엔이 자기의 힘을 허락하지 않는다. 왜냐면 다르킨들은 여태까지의 봉인당했으니까 어떻게든 피조물들을 유혹하거나 손짓해가지고 얘의 몸을 빼앗는 걸 목표로 했는데, 근데 자엔의 행보는 좀 다르단 말이죠. 자엔은 다르킨이 아니지만 다르킨이 점점 돼가고 있는 과정이고 본인 스스로가 봉인되기를 자처했기 때문에 이 상황 자체는 자헨한테 그렇게 좋은 상황은, 그러니까 자기가 좋아하는 상황은 아니란 말이죠. 그리고 신짜오가 그래서 실제로 심상세계에 들어왔는데도 바로 안 받아들이죠. 처음에는 거부하죠. 계속. 너도 헷갈리는구나. 나도 헷갈려. 그러니까 지금 이 상황이 됐고 결국엔 신짜오한테 설득돼서 신짜오의 몸을 매개체로 자헨이라는 인물이 부활하게 된 거죠. 자, 그렇게 해서 이번 영상이 끝이 났고 이 마지막 그림인데 댓글 중에 이 마지막 대사가 악마도 죽을 수 있다라고 르블랑이 얘기하죠. 근데 이제 스웨인의 까마귀로 약간 추측이 됩니다. 근데 스웨인이 어떤 힘을 받아들였냐? 바로 악마의 힘을 받아들였죠. 이로 인해 스웨인의 악마도 죽을 수 있다라는 걸 검증? 약간 여기서 확신을 얻은 게 아닐까, 르블랑이. 그래서 스웨인의 악마를 죽이기 위한 다음 스텝이 있지 않을까라는 추측성 댓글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좀 급하게 촬영했는데 이렇게 좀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도 뭔가 전달을 하려고 했었던 내용과는 너무 다른 전개가 이루어져서 급하게 설명 영상이라도 좀 올려보고자 한 거니까요. 또 이 영상을 보시고 내가 보기엔 이거는 이렇게 해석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내용들이 있으면 댓글에 많이 남겨주시면 저희가 또 그 주제를 가지고 재밌는 컨텐츠를 또 만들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
끝!